백궁이 하늘궁전 칠보궁전 가장 법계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.
네.
그 안에 반틈을 탁 갈라가지고 반틈은 백궁, 반틈은 천궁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백금, 백으로 되는 게 많은 이쪽에는 많고 저쪽에는 청색깔로 되는 게 많고 그래가지고 백궁 천궁 가는데 그게 바로 하늘궁전 칠보궁전 가장 법계. 예, 심다 미륵복전 본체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심다.
자, 오늘은 선생님 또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주실 건가요?
예, 그 백궁에 대한 거 그죠?
백궁이요?
예, 그래 백궁 각기니 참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아주 대단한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백궁 각기니 오 이름 들어보이 아주 큰 것이 보이잖아, 그죠?
어, 알겠습니다.
예? 그런데 큰 게 맞습니다. 예? 백궁이 어디에 있나 하면 내 이야기해 줄게요. 백궁이 하늘궁전 칠보궁전 가장 법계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.
음, 네.
그 안에 반틈을 탁 갈라가지고 반틈은 백궁, 반틈은 천궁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
네네.
거기에 그 백궁 천궁이 있는데 거기에 전부 뭐냐 하면은 거기에 이제 좋은 세계, 한생 성불의 세계입니다. 부처님의 세계, 어, 하늘 궁전 칠보궁전 가장 법계라 합니다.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어, 참 뭐 백궁 각계니 하, 참 진짜 어? 뭐 어떤 뭐 내, 내가 알기로 뭐 백궁이 뭐, 뭐 신이라 하는데 신은 무슨 신이라, 백궁이 무슨 신이라, 참내 지 혼자 신이지. 그거 신 아닙니다. 그거 법계 안에 있어요. 법계 안에요. 법계가 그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신이 뭐 무슨 신이라, 신 아니라요. 그래가 백궁 가는 데가 아주 화찬한, 그죠? 보주로 이루어진 세계라 말도 뭐해요. 아주 좋은 데입니다. 그걸 가지고 어? 내한테 찾아온 사람들이 이야기해요. 응? 뭐, 뭐, 어떻게, 어떻게 하는 기라. 그 정신나간 소리 했었네, 이거. 어? 어떤 줄도 모르고. 또 뭐시 백궁 뭐 티켓이 있다 하고 뭐 있다고 이렇게 하는 기라. 아니, 무슨 뭐 티켓이 있어, 그게 그. 내가 백궁 치면 만 번이라도 꺼내, 어? 그거 갔다 옵니다. 전부 보주로 이루어졌어요. 그거 가면요, 굉장합니다. 응? 가기만 하면요, 편안한 게 업도 하나도 없는 세계라요. 참 좋은 세계라요. 그 세계를 누가 데려가고 누가 끌어가고 이게 아니라요. 뭘 끌어가 데려가. 참네. 본인이요. 어? 한생 성불하면 걸로 가요. 용화세계. 용화세계도 그, 그 관련돼 있어요. 뭐 무슨 뭐 그거 가지고 뭐 뭐 뭐 뭐 어, 하, 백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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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계니 하, 이거 화찬이 이름 들어서는 좋은가 싶어서 실제 좋은데 맞아요. 내가 봤거든요. 반등 탁 거기에 거기에 어 화장 벗개 어 딱 반등 딱 갈라가지고 요쪽에는 백궁이고 요쪽은 천궁이고 어 전부 보주로 있네. 그, 그 이름만 틀릴 뿐이라. 거기 다 비슷해요. 백궁이나 천궁이나. 뭐, 뭐 천궁은 뭐, 이 천궁은 청색깔이고 백궁은 백, 백색깔을 가는데, 그죠? 그게 아니라요. 보주가, 보주로 돼 있는 거, 어? 백금, 백으로 돼 있는 게 많은, 이쪽에는 많고 저쪽에는, 어, 저, 저, 어, 청색깔로 돼 있는 게 많고, 그래가지고 백궁, 천궁 가는데, 그게 바로 하늘궁전, 칠백궁전 화장 법계, 특수한 세계, 그게 화장 법계를 가는 게, 이게 그런 기라요. 뭐, 하늘 갖기니, 뭐, 어디 뭐 하늘이 한 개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에이구, 참, 참. 하늘 여행을 가봐야 하지. 요, 요소 이래 하늘 쳐다보면 한 개지. 어? 요소 하늘 쳐다보면 한 개잖아. 그러면 하늘 세계가 몇 개인가 알아요? 어? 욕계 삼천, 세계 삼천, 무세계 삼천. 얼마나 그 숫자 말도 못합니다. 하나님도 수도 없어요. 하나님이 하도 많아가지고 뭐라고 이름 지나는 거 알아요? 천왕으로 지나서 천왕이 하늘의 하나님이라요. 그래요, 그걸요. 전부 사람들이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부처님 가지고 사기치고 하나님 가지고 사기치고 목사님 가지고 사기치고 어, 성모님 가지고 사기치고 뭐 하는 기라 이거. 이래가 되겠어요 이거요? 큰일 났어요. 전부 돈 나놓고 저, 이, 전부 돈 돈이라. 어디가 돈이라. 내가요 솔직히 솔직히 말이지요. 응? 천돌하고 뭐하고 천돌 왜 하느냐 이게라. 어? 밝혀주려고 하는 기라. 몸속에 귀신이 들어앉아가지고 신이 들어앉아가지고 오만 오만 이상하게 다 하니까 거기에 벗어나라고 내가 하는데 나도 솔직히 응? 벗어나라고 돈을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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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습니다. 많이 안 받아요. 받을 받는 건데 좀 미안해요. 왜 미안하냐? 아이 미륵 부처님의 어? 광명의 중생 구제를 하는데, 응? 아니 돈을 앞서가면 안 되지요. 내가 이래 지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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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이래 지나보면 뭐 이일구 뭐 뭐 아 이일팔이다 이일팔 뭐 저 어, 어, 영혼들 이래 모시라는 촌탑 있어요. 그 앞으로 지나가면 내 갑니다.
어? 이팔육오 님 이 공덕으로 다 전부 한생성불하시오. 미령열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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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타 열타 백타 천타 만타 십조구만타 불로 다 전부 가시오 가시오. 여기 떠도지 말고 가시오. 다 벗어나 가시오. 가만 기도합니다. 내 힘난 대로. 그래 뭐 그걸 가지고 뭐 사람들이 뭐 아이고 참 어리석하게 썩 아이고 쏟기는 와 그리 쏙는 사람들이 잘 쏘가. 가짜 따라는 아이 가고 진짜는 어? 아이고 참 진짜야 가지고는 어? 그래요. 진짜 가짜 분별 잘 해야 됩니다. 그러십니다. 예, 십니다. 예, 백궁은 참 솔직히 좋은 데는 맞아요. 예, 거기 다 가야 됩니다.